자, 오늘 할 게임은요, 머더 미스터리 2 라는 게임입니다. 계속 신주 받습니다. 저도 머더 미스터리를 자주 하고 레벨 25입니다. 가시죠. Murder! 바로 murder가 안 걸리겠지 뭐. 아, 인간이네요. 아쉽다. 자, 저 룰은 murder 그리고 어디서 칼소리가 들렸죠? Murder랑 보안관이랑 일반 시민인데요. 시민은 무고한 innocent인데요. Innocent 무고한 사람이라는 뜻으로 할 건데요. 오늘 할 게임은요, 머더 미스터리예요. 도현 로블록스 월드입니다. 레벨 10인데 이렇게 잘한다고? 코인 좀 먹고요. 코인 먹자, 코인 먹자. 이렇게. 아직도 겨울 이벤트 하나요? 샵에 가서. 겨울 이벤트 하네? 업그레이드 안 될 것 같은데. 핸드폰에서는 되는데? 이상하네. 자, 바로 가시죠. 얘다, 얘! 파란색 머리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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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니? 누구니? 아, 닌자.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닌자요. 왜 나 돈이 왜 111원이지? 나 이거 살려고 했어요, 여러분. 박스에 가서 이걸로 돈이 모자르네. 돈 있기 싶은데. 아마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끝나가지고 저는 완전 실망했어요. 아직도 모르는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제발 murder! 아, innocent네.
혼자 하니까 재미, 오! 더블! 얘야, 파란 머리. 파란 머리. 파란 머리일 거야, 아마도. 파란 머리 아니다. 파란 머리가 아니고, 더블 소리가 났는데, 얘일 것 같아요. 노란, 야, 야, 야! 누구니? 누구니? 예! 오늘은 방송을 조금만 할 거고요. 이번에는 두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 발냄새 맞죠? 그럼 가시죠. 뭐야? 누가 맞췄니? 오, 이렇게 이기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막판 가시죠. 막판. 렉이 많이 걸려가지고. 막판 가시죠. 고! 고 했는데 안 움직이네요. 그럼 가시죠. 고! 야! 됐어요. 그럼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밀 창고를 발견했는데요. 여기 액자 보이시죠? 액자가 비밀 공간입니다. 저 노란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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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머리인가? 파란머리인가? 노란색 옷인 것 같아요. 와, 더블이다, 완전. 여기에 숨을 수 있어요, 여러분. 로블록스 책에서 궁금하시려면 여기 글자가 써져 있는데요. 응? 여기 더크랑 같은 게 있거든요. 오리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입자에 oh my god, 여기 오는지 다 볼 수 있고요. 헐헐헐헐. 다 죽는 건가? 여기 안에 물일 거야, 아마. 보안관이 죽었나고? 여기 보시면 영어로 머더 미스터리 이렇게 적혀있네요. 이거 one인 것 같는데 2도 있고 3도 있대요. 3가 나왔대요. 제가 봤는데 야야야야 얘다 얘다. 보안관이 누구니? 보안관 죽었나?
뭐, 보안관. 보안관씨. 보안관씨. 죽었나요? 어? 그냥 가버려! 내가 죽으면 되잖아. 왜 죽었어? 근데 난 하기 싫어, 보안관을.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어디를 쏘아? 뭐 어떻게 됐는데? 뭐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것다는 소리네요. 맨날 이길 때 이 소리가 나와요. 따따따따따. 보안관 죽었네. 보안관이 죽을 때 히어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